그냥 엎드려서 쏘면 되잖아. 맞다.
쏜다. 여기 차 있거든?
차. 차 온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연막이다. 노랑 연막. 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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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나무 노랑 나무 노랑 밀어봐. 개꿀땡 루시아 밀어봐. 언덕까지 가봐.
갈게, 갈게, 갈게.
노랑 잡아. 노랑
노랑 가는 중.
아, 컷. 어, 나이스.
끝.
어, 이겼다.
나이스.
봤지? 내가 어그로 겁나 끌어가지고. 봤지, 봤지?
좋았다, 좋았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